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만큼 투자에 대해서 다양한 생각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어떤 분들은 사업이나 투자를 하기보다는 고정적인 현금 흐름으로 안정적인 저축이나 예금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테고, 어떤 분들은 본인의 능력을 활용하여 사업이나 적극적인 투자를 하시는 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축이나 예금, 적금을 좋아하는 프로 적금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후자인데요. 오늘은 왜 제가 이렇게 바뀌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저는 부자가 되는 방법은 착실하게 돈을 모으는 것이 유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업은 빽 있고 이미 돈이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라 생각했고, 투자는 도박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을 산산이 조각내준 일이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사업을 하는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요. 1년, 2년 차에 이 친구는 일은 저보다 훨씬 많이 하면서 월급은 저보다 훨씬 적게 받고 있었습니다. 대신 회사의 지분을 들고 있었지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속으로 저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월급을 받고 만족하진 못하지만 매년 연봉이 인상되는 직장에 다니는 게 내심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3년 차부터 친구의 사업이 승승장구하기 시작하더니 투자를 유치하여 해외에도 지사를 새로 만들고 사업 규모가 커지면서 수익도 늘어났습니다. 이름만 대면 알만한 기업의 회장님들과 만찬도 하며 사업 규모를 키워나가던 친구는 최근에 엑싯을 했고 현재 다음 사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엑싯한 최종 금액은 제가 지금 월급으로는 죽을 때까지 숨만 쉬고 모아도 모을 수 없는 규모였습니다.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좋은 평가를 받으며 착실하게 연봉 인상을 해나가던 저와는 이제 완전 다른 수준의 경제적 지위를 갖춘 사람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회사에서 열심히 일했고 잘해내서 평가도 잘 받고 인센티브도 잘 받으며 연봉 인상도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절약하며 열심히 저축을 했지요. 그런데 이런 안정적인 길을 걷는 것만으로는 절대로 자본주의에서는 부자가 될 수 없음을 이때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친구가 있었는데요. 이 친구는 회사를 다니면서 투자 공부를 꾸준히 해나갔습니다. 일반 사기업인데도 불구하고 공무원인 양 눈치가 보이든 말든 칼퇴를 하며 회사를 갔다 오고 나서부터는 투자 공부를 했는데 특히 부동산 공부를 집중적으로 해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분당에 있는 아파트들에 투자를 하였고 현재 그 부동산 투자의 결과로 엄청나게 자산이 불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도 꾸준히 주식 투자와 코인 투자를 병행해서 여러 개의 파이프라인을 통해 자산을 증식해 나갔습니다. 저보다 일에 대한 열정도 회사에서의 평가도 높지 않았던 친구였지만 역시 몇 년 뒤에 제 월급으로 계산해보면 죽을 때까지 숨만 쉬고 모아도 모을 수 없는 자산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 두 친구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리스크를 용감하게 다 받아들이고 행동할 때는 빠르고 과감하게 행동했다는 게 공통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친구 다 월급을 주는 회사에 의존하는 삶을 살지 않았지요.
지금 내가 다니는 회사는 대기업이고 안정적이야. 심지어 나는 공무원인걸? 정년보장 개꿀. 이라는 생각과 함께 어떠한 리스크도 지지 않고 월급과 저축만으로 부자가 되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계신다면 절대로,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왜냐면 주위의 사업가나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보다는 직장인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월급에만 의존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훨씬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도 저렇게 사니까 나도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보다 라며 그냥 사는 것이죠. 저 또한 그랬고요. 리스크를 지지 않으려고 하는 게 훨씬 더 큰 리스크는 아닐까라는 생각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를 포함하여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